나유쾌는 도벽 문제로 성민이라는 학생과 상담을 하게 되었다. 직장에 다니는 아버지와 가정주부인 어머니, 두 살 터울 아래의 여동생이 있다. 성민이의 도벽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라고 하면서 엄마가 울고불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왔다고 하면서 상담이 시작됐다. 상담하다 보니까 물건은 자기가 갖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거나 버린다고 하면서 어차피 곧 잊혀질 거니까 상관없다는 태도였다.
우리 엄마도 처음에 학교에 불러오셨을 때 울고불고 하시더니 며칠 뒤엔 또 엄마 일 보러 가시더라고요. 언제나 그렇지만.
어머니가 늘 바쁘셨나 보구나?
아, 예, 맞아요. 엄마는 언제나 집에 없었어요. 회사 일로 학교 일로 바쁘셨어요.
엄마가 바쁘셔서 내게 신경을 쓸 여유가 없었겠네.
그렇죠. 자라면서 엄마랑 뭐 해보거나 내 문제를 의논해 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늘 혼자서 놀았어요. 차라리 아빠가 더 챙겨주셨어요.
외로웠겠구나. 엄마가 해주었으면 하는 일이 있는데 바쁜 엄마 때문에 엄마의 도움을 받아보지 못했겠네. 많이 서운하기도 했겠다.
바쁘다는 건 알겠는데 가끔은 이해하기 힘들어요. 다 큰 어른이 되어서 맨날 공부한다고 늦게 들어오고 집은 엉망이고요.
엄마가 집이나 가족에게 조금만이라도 신경을 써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야속하겠구나.
예, 엄마 인생도 중요하지만 엄마잖아요.
나유쾌가 보기에는 어린 시절 엄마의 부재로 허전함과 외로움을 느낀 성민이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 것으로 보였다. 표면적으로는 도벽이 문제이지만 속을 살펴보니 결국 부모와의 관계 문제라는 것을 느꼈다.